안녕하세요. 하늘별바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 어젯밤 태풍이 지나간 자리 하늘별바다 바다정원 황토갯벌에 나와 있습니다. 해질 무렵이라 제 키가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 있네요. 자, 오늘 만조 타임은 저녁 아홉 시 이십일 시 정도 될 거예요. 예, 지금이 여섯 시 좀 넘었으니까 세 시간 정도 남아있고 세 시간 전 타임에 밀물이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상당히 빠른 속도로 들어옵니다. 아이들 걸음걸이 정도 될 겁니다. 거품이 좀 지저분한 도, 흙, 아, 물이 아니냐고, 바닷물이 아니냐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어, 황토갯벌은 바닷물의 점성이 좀 있어서 갯벌물이 바람에 따라 파도에 아, 거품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바닷물이지만 아주 깨끗하고 영양가, 게르마늄 가득한, 어, 바닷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몰 또한 기대가 되는데요. 태풍 전후로 항상 환타스틱한 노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기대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매일 황토갯벌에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 저한테는 엄청난 치유 효과를 선물해주고 있는 이 황토갯벌인데요. 언젠가 여러분께도 저의 치유 효과, 치유 사례를 설명해 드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큰 걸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교통사고로 구 년간 십사 년도에 어, 교통사고가 났었는데요. 구 년간 느끼지 못했던 하반신 쪽의 감각들이 새로운 감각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모기 물렸다는 걸 세상에 알렸었는데요. 건강 다이제스티브 인터뷰를 통해서요. 며칠 전 식탁에서 가족들이랑 밥 먹다가 막내 아들이 숟가락을 떨어뜨렸는데 그 숟가락에 묻어있던 밥알이 제 왼쪽 다리, 왼쪽 발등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 위로 떨어졌다. 한번 봐보자 라고 해서 정확한 그 위치에 밥알 세 알이 떨어진 걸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예전에는 사고 이후 구 년 동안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올해 사월 맨발 걷기를 시작하면서 팔월 중순으로 접어드는 이내 이때 그렇게 불과 삼 개월 좀 넘는 시간 동안 느끼게 됐다는 것은 신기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황토갯벌을 사랑하게, 더 사랑하게 되었고요. 맨발을 멈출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의 체험이, 저의 이런 치유 사례가 다른 분들께도 희망과 또 뭐랄까요, 긍정적인 효과를 맨발을 알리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자, 오늘 간단한 저의 맨발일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노을 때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하늘별바다 유한회사 바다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